Đi đây này có bị cá lùa. Rồi gọi mang hai đòi ra.
아, 저기는 완전히 지금 골키퍼도 지금 완전 지금 제대로 된.
Mà đi nhầm nha. Cái thằng bên kia đi mời em kia, em kia.
아, 현재 스코어 4대2 상태에서 경기 진행됐습니다.
아이.
자, 성윤수!
Mấy thằng rơm rơm.
자, 걷어내고 있는 코레노. 다시 한번 공격 잡고 있는, 아, 서로 간에 연결이 지금 매우, 매우 안 좋아요.
Hôm hắn thao gà thôi chung ạ. Hôm hắn thao gà thôi. Hắn lùa gà thôi, nay mới đã thật này.
우리 패전 골키퍼.
Mà nè.
가져와. 저 빼야지. 누가 빼야지.
아, 저 지금 경기 중에.
자, 박성준. 자.
아, 위험해요, 저거.
아, 걷어내는 게 낫죠.
패스는.
지금 선수들 기량이 높아요, 코레노.
네.
저저번 주하고는 완전 틀립니다.
그러게요.
지금 방심하시면 안 돼요.
네.
Mấy kia các em rồi. Mấy kia anh mau xuống sâu quá, xuống sâu quá mình không biết bắt thằng nào ấy.
지금 기량이 꽤나 좋죠. 개인기도 뛰어나고요.
그러게요. 아, 좀,
Lùi xuống mạnh
그중에 계속 연승을 했다고 해가지고 지금 너무 두호 선수들 안일하게 대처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두호 선수도 좀 긴장 좀 해야 돼요. 집중력 좀 키우고.
네.
아,
지금까지 패전 골키퍼의 얘기였습니다.
김봉민, 아, 센터를 좀 길어야 돼요. 아, 길게 좀 하고, 패스의 정확성을 좀 높여야 될 필요가 있어요.
아, 맞습니다. 옳으신 얘기예요.
아, 걷어내고 있는 김봉민.
자, 걷어내고 있는 김봉민.
Các anh lúc em cầm bóng anh phải chạy về lấy bóng nghe, ai cứ đứng trên này ai truyền được. Về lấy bóng
오늘은 김봉민 선수가 좀 해줘야 될 상황인데,
bóng rồi.
그렇죠. 근데 김봉민 선수가 아직까지 각성을 안 했어요.
네.
Lên hát bóng lên mình phải lùi về lấy bóng. Rồi ra nhìn về em truyền. Còn nó truyền bóng thì các anh phải lên.
11번 선수.
자, 걷어내면, 아, 성윤수 선수가 잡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박성준에게. 네. 아, 이거 직접 할지, 센터를 좀 올려줄지, 내가 봐서는 좀 올려줄 필요가 좀 좋은데, 그렇죠?
그렇죠. 헤딩!
아, 나이스.
아, 반빈!
아, 밤비. 아,
4대3으로 1점 차로 좁히고 있는 두호FC.
Sao?
아니, 3, 3, 3.
이거 아무래도
<laughs>
재밌게 하려고 첫 번째를 너무 많이 준 것 같아요. 일부러 재밌게 하려고.
그렇죠, 그렇죠.
아, 네. 극적인 승리를 위해서.
자, 김봉민. 자, 엄한섭에게 박성준. 그대로 성윤수에게. 자, 박희덕! 아, 연결 안 되고요.
역시 조심해야 돼요.
Rồi yêu
아, 다행입니다.
Tôi là yếu mà.
자, 반빈.
반빈 선수.
아, 걸려 넘어졌어요.
네, 반칙은 아니고요.
네, 그렇죠. 자, 길게 찾은 볼, 후이. 반빈에게.
반빈.
아, 트래핑 좋죠.
예, 그래요. 저게 정석이에요, 정석.
엄한섭. 자, 그대로 침투에 들어가나요? 아, 성윤수 선수의 판단이 약간은, 아, 발이 걸렸어요. 11번.
이거 부상이 이거, 아, 그러게요.
아, 부상이 좀 예상되죠? 예, 그래요. 자, 반빈 선수 직접 볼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직접 한번 때릴 것 같은데, 좀 낮게 깔아차야 돼요. 또 뜹니다.
자, 살짝 밀어줄 걸. 아, 연결 안 됐고요. 작전이 노출됐죠.
그러게요.
저 선수 빨라요. 그대로 후이 선수 맞아주면서.
아, <laughs> 스텝이 엉켰어요. 아, 좀 아쉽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자, 박상준 뒤로 빼주면서 박기덕 그대로 띄워준 골 성현수에게. 아, 좋았는데요. 좀 약했죠.
아, 좀, 예, 조금 셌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약했어요. 아, 반빈 선수.
오늘 반빈 선수 굉장히 가볍네요, 몸이.
아, 오늘 활약이 아주 좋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아,
자, 반빈 그대로 김봉민 달려 들어가고요.
김홍민!
김봉민의 슈팅이,
거기다 한번 슛을 한번 때렸으면 좋았을 텐데, 약간 스텝이 엉킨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뭐,
그렇죠. 지금 제일 김봉민 선수가 안고 있는 난제 중에 스텝 엉키는 거였어요. 항상.
Gì thật hay gì? Thằng ta biệt. Bữa ra ra thằng quá quá lên đi. Con hai nước
자, 대각선으로 찔러준 골.
대각선,
아, 정확하게 들어갔어요. 자, 반빈 선수.
아,
아, 그대로 달려 들어가고 있는데요. 아, 엄한섭 선수도 지금 스텝이 엉켰고요.
어머나 선수. 그래. 뭔가 스텝이 꼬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냥 가다가 그냥 멈칫했어요.
지금 오른쪽 윙 쪽 부분이 지금 스텝이 많이 꼬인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죠.
그러게요. 왜 그럴까요?
아, 슈팅! 그대로 골 담장을 넘기는. 자,
헤딩!
Hai mà dùng quả một thôi. Nhưng mà lấy cái tầm trò.
7번 헤딩이 골라인 바깥으로 나갔고요. 그래도 되게 드리블, 뭐, 한 사람 지키고, 성현수 선수 목 맞고 나갔고요. 다시, 저 조그만 선수.
그렇죠. 좋아요. 그렇지. 아, 잘 지켜주세요. 다시 밤비 선수. 어디 직접. 아, 직접 슈팅을 때렸는데 아쉽게 좀 빗나갔고요. 좋았습니다. 가끔 저런 슈팅도 필요하고요. 중거리 슛을 좀 해줄 필요가 있어요. 긴장감을 높여주기 위해서. 다시 작은 선수 빨간 신발 넣고,
자, 성윤수.
성윤 선수.
그대로 21번에게 다시 성윤수.
아,
아, 연결이 쉽지 않아요. 다시 뒤로 돌려주는 거 좋죠. 아, 좋아요. 저런 판단은 아주 좋습니다. 자, 바퀴더. 자, 다시 올려주고요. 11번. 그대로 밤비 선수!
아, 아깝습니다.
아!
아, 뒤에 수비 선수가 한 발 빨랐어요.
아, 그냥 커팅 당했죠. 아, 아쉬운.
아, 한 발 빨랐어요.
좋은 찬스였는데요, 두호에게는.
아, 저거 완벽한 찬스로 만들었는데 저 선수가 뒤에서 잘 커트를 해줬어요.
그렇죠. 네.
아,
자, 코너킥 찬스 맞이하고 있는 두호FC.
좀 짧게 줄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골킥이 항상 긴데.
아, 드로잉인가요?
아, 드로잉이네요.
드로잉이네요.
박산수 선수 드로잉 좀 길기 때문에 조금 그래서 그렇죠.
아, 그대로 슈팅! 김목민의 회심의 일격.
고래 선수 발 맞고 나갔어요.
42 ấy.
맞선 선수 슛 잘 때렸는데, 아, 아쉽게 됐습니다.
Nhưng mà to nhờ. 4 2 bình thường người ta để 2 năm để lại 4 2 3 4 5 nhờ. To phít đấy.
자, 후이.
아, 하필이면 <laughs> 꼬는 선수 몸을 맞았어요. 그래서 참 안타깝습니다.
자, 성윤수. 아, 지금 공 파워에 약간 밀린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게요. 웬만하면 넘어가지 않을 선수인데 <laughs> 가슴 트래핑에.
그렇죠. 이 근래에 들어서 너무 살을 많이 뺐어요.
아, 그러네요. 예전보다 몸이 아주 홀쭉해졌네.
그렇죠. 지금 많이 지금 허약해진 상태라는 거죠.
진짜 홀쭉해졌네, 진짜.
네네네. 지금 미끄러졌다기보다는 지금 몸 공의 힘에 의해서 밀렸다. 이렇게 보는 게 더 정확하죠.
Đòi mạnh nhưng mà không đòi mạnh.
자, 후이. 자, 바퀴더.
여의치 않을 때는 빨리 패스를 해주는 게 좋아요.
아, 좋았는데요.
아, 아,
성윤수 선수가 지금 몸은 굉장히 날렵해졌죠.
그러게요.
달리기도 지금 거진 한 11초대로 나오고 있고요.
완전 두호의 손흥민이네요.
그렇죠. 헌데 몸이 지금 허약해요. 이게 가장 큰 문제죠. 박성준.
아, 끝나는 게.
아, 다시 연결 안 되는.
아, 섰는데.
너무 공격 위주로 가는 것보다는 저럴 때는 좀 돌려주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네. 좀 안 벌릴 때는 약간 사이드로 돌리고 해서 이제 해줘야 되는 거고.
그렇죠. 좀 여유 공간을 만드는 게 또 방법이기도 하죠.
네, 그렇죠.
자, 후이.
사이드로 가면은 후이.
자, 그대로 슈팅. 높게 띄워준 볼. 자, 반빈 들어가면서 그대, 아, 타이밍이 공 바운딩이 딱 신호가 안 맞았어요.
아, 네, 좀 너무 높이 떴죠.
네, 좀 아쉽죠.
네.
자, 그대로 잡아주는 우리 골키퍼.
아, 좀 세지 않았나?
자, 길게 차줬는데요.
아, 원패스, 원슛.
아,
아, 강하게.
우리 반빈 선수 오른발 슈팅에 좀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간 건가요?
그렇죠. 아, 너무 강하게 때리려고 하다 보니,
살짝 대기만 했어도 됐는데요. 핸들, 엄한성 선수.
핸들.
자, bounding 내면서 다시 골키퍼. 아직까지 한 골도 먹고 있지 않은 우리 배영국 골키퍼.
무실점 골키퍼.
다시 골키퍼 입장에서는 좀 무실점이 중요한 거거든요.
예, 그렇죠. 일단은 골키퍼의 임무는 골을 안 먹는 거기 때문에 그게 제일 중요하죠.
네. 그렇죠, 그렇죠. 1쿼터에 누구였죠? 골키퍼?
예. 허당 모시기라고 이제 그냥 허수아비 골키퍼가 있었습니다.
네네네. 뭐 인지만 하고 있다고 큰 문제는 없어요. 아, 위험했죠, 지금.
예.
몸싸움이.
너무 이렇게
지금 두호FC 입장에서는 1점을 만회하기 위한 동점골이 중요한 거죠.
과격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또 코레노 FC 입장에서는 좀 더 한 점을 벌려놔야 되는
그렇죠.
입장이고요.
쫓고 쫓기는 자인데, 아, 여기서, 아, 안타깝습니다. 저기서 있는데, 조심해야 돼요.
아, 대각선 걷어내는 게 좋죠.
Vì để xong còn vào trong tôi đi luôn nữa. Tôi đi 2 tuần nữa mà. Sinh mình sinh tầm 2-3 tháng mình sinh rồi. Vì mình đã về lần nào đâu, mình sang đây khoảng 3-4 tháng rồi.
아, 좀 길다, 좀 길어.
Chả bao.
그래, 멀리 나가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위험합니다.
아, 빨라요. <clears throat> 아, 오늘 두호FC, 코레노 FC 오늘 뜨거운 경기, 아, 뭐 보여주고 있어요.
아, 거기서 좀, 그러게요.
아, 재밌습니다. 아주 오래간만에 보는 경기죠.
두어 볼. 예. 아, 좀 깊어요. 아, 김호미!
그렇죠! 아, 슛! 아, 매우 아쉬워하고 있는 우리 11번 선수. 아, 그렇죠.
아, 거기가 정면 들어갔어요.
너무 정면으로 갔어요.
아쉽습니다.
자, 환빈 선수 다시 한번 돌파 시도하고 있는 환빈. 아,
아, 우리도 좀 슛의 정확도를 좀 키울 필요가 있어요. 아, 공 차는데 위협적인 슛을 해야 되는데 다 나가면은, 아, 안 돼.
그렇죠. 지금 무조건 슈팅만 하면은 지금 칭찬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무조건 지금 되든 안 되든 슈팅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아, 예. 그렇죠. 그럴 바에는 정확도를 좀 높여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예, 맞습니다.
어?
아, 연결됐어요. 반빈 선수 그대로. 아, 송윤수.
아! 선수.
아, 지금 3단 콤보.
아, 발만 좀 뻗어서 했으면 되는데.
아, 지금 너무 좋은 찬스였는데요. 아, 한 10번 해야 한 번 올까 말까 하는 찬스를 그냥 흘려보내고 있는 두호FC.
예. 언제 어떻게 갔지? 어? 아이씨. 이게 다 떨어, 이게, 아이씨. 아이씨.
왜 그렇습니까? 아,
씨, 오는 바람에 다 쏟아졌네, 저거.
또 이 와중에 또 파워헤드를 쏟고 있는 우리 황재혁 아나운서.
아이씨. 저거, 씨. 아, 씨.
Thằng Thu Bin nó dưới cái nào?
에이.
Thằng Thu Bin nó dưới cái bóng không lâu đi cái bóng lâu đấy.
저 새끼 저거 누구 거야 이거. 아이.
아, 지금 좋아요. 지금 좀 시야를 넓게.
그렇죠.
그렇죠. 지금 운동장을 좀 넓게 쓰는 게 좋아요.
그렇게 봐야 돼요. 또, 예.
너무 뭉쳐 있으니까. 아, 그래서 갑자기 좀 침투도 하고 해보고요.
갑자기 두어서 저기 찬스를 한번 만들어놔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직접! 아, 좀 약하기도 하고 정확성도 떨어지고 좀 강하게 때려줘야 돼요.
순간 판단이 지금 굉장히 늦은 점이 없지 않아 있어요.
패스할까 때릴까 고민을 하는 상황에서 좀 때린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한번 돌려주는 것도 괜찮았죠. 용이치 않으면 한번 돌려주는 것도 좋아요.
그렇죠. 한번 돌렸으면 했는데 라인으로 던져주는 게 좋죠. 그렇죠. 라인 쪽으로.
지금,
네, 선수 라인에서.
아, 지금 오히려 지금 두호FC보다도 코레노 FC에서 오히려 지금 벌려놓는 작전을 쓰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아, 그래도 침투. 다시 한번 침투하면서. 자, 골키퍼. 아, 나와주고요.
아, 자꾸.
역시 무실점 골키퍼답게. 아! 4대4로. 아, 어부지리. 아, 좋네요. 동점을 맞이합니다.
아, 저 빨간 신발 선수가 걷어낸다고 하는 게 그냥, 예, 완전,
드디어. 그렇죠. 뭐 저럴 수 있어요. 충분히 뭐 이해는 되는.
근데, 예, 11번 선수가 잘 따라가줬어요. 저 따라가주는 바람에, 아, 걷어내겠다 하는 바람에, 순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걷어내야 되겠다 했는데 그게 이제 오히려 실책으로 됐죠.
그러니까 붙어주는 것도 괜찮아요.
또 다른 말로는 또 두호의 숨은 선수다.
예, 그렇죠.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만약에 없었으면 그냥 간단하게 골키퍼한테 갔을 뿐인데, 아, 일단은 같이 붙어주는 바람에 찬스가 났죠.
그렇죠. 그렇죠.
다시 11번.
다시 한번 기회 맞이하고 있는 두호.
11번.
살짝 띄워준 볼. 아, 연결 안 됐고요.
역습 조심해야 되는데, 역습! 아, 다행입니다.
자, 후이. 그대로 띄워주고 너무 길죠.
너무 그 가져내고 사이드 쪽으로 좀 벌려줄 필요도 한데.
아, 그냥 던진 골이 저 정도예요. 아, 대단한 어깨를 자랑하는 코레노 FC 골키퍼네요.
아, 김민재.
아,
아유, 넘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대단한 어깨네요, 진짜. 자, 그대로 박희덕, 김봉민 쫓아가지 못하면서 그대로 터치아웃 되면서 드로잉 찬스 맞이하고 있는 코레노.
아, 예.
그대로 슈팅 한번 시도해봤는데요. 자, 반빈 한번 두 명 제끼고요. 엄한섭.
진짜 슛! 아, 진짜 슛 한번.
자, 11번에게 11번 다시 한번 반빈 선수에게, 아!
아, 완벽한 찬스였는데.
저 작전이 지금 안 먹히는 때는요, 지금 저 작전을 읽고 있는 거예요, 코레노에서.
아, 좋아. 아, 진짜 좋았는데.
그렇죠. 계속 지금 같은 작전보다는 약간의 변형을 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아, 네, 그렇죠. 아, 요거,
지금 뭐 성윤수 선수 앞에 공이 갈 때마다 보통 두 명 정도의 수비수가 포진돼 있거든요.
그것, 선수 하나가 두 명을 달고 다닌다는 거는 그만큼 좋다는 뜻이기도 하는데.
아, 빠르게 침투하고 있는 우희 선수 다시 커팅하면서, 자, 박상준.
아, 좀 깊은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너무 깊나요? 우희 다시 돌려주면서, 아,
아, 안타깝게 인사이드로 쳤는데 좀 지나갔습니다.
그렇죠.
시간. 아, 이거 다음 골키퍼 이거 부담돼서 못하겠습니다. 그냥 우리 배영국 골키퍼를 그냥 밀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자신감을 가지고 해야죠.
아, 안 됩니다.
지금 결국 지금 어쨌든 1군 선수들이 나와서 지금 점수를 다시 만회하지 않았겠어요? 근데 뭐 다시 예, 똑같은 상황이 될 수도 있죠.
가면은 아까처럼 똑같은 생각을 합니다. 아, 이거 안 되겠습니다.
뭐 부담을 많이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골키퍼를 교체를.
결국 더군다나 지금 배영국 골키퍼가 무실점인 상태에서 지금 골키퍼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 골키퍼가 매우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 뭐 이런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성윤수 선수가 매우, 매우 빨라졌어요.
그러게 엄청 빠르네요.
그죠? 많이 빨라졌죠? 예.
순간 좀 더 빠르고. 어? 아, 볼 컨트롤이 안 좋았죠.
아, 몸싸움.
몸싸움에서 지금 성윤수 선수가 이길 수가 없어요. 그거 기대하면 안 됩니다.
좋은 찬스.
아, 좋은 찬스 맞이하고 있는 두호FC. 박상준 직접 한번 날려봤고요.
아,
지금 약간 0점 조정이 굉장히 지금 아까부터 안 맞고 있어요.
그러게요. 아,
약간 조정을 좀 조정관 안쪽으로 좀 당겨야 될 필요성이 있다.
네, 그렇죠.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맞습니다. 좀,
자, 높게 뛴 볼 지금 박희덕 그대로 대각선으로
되는데, 아,
자, 걷어내고 있는 성윤수. 아직까지 성윤수 선수 호흡이 안 터진 것 같죠?
네.
지금 터트리고 있는 중이고요. 자, 걷어내고 있는 후이.
아, 좀 미스가 났죠. 어우, 빨라요, 선수. 그렇지. 우리 선수가 더 많은데?
그렇죠! 5대4로 드디어 역전을 맞이하고 있는 두호FC. 아, 5대4로 2쿼터 경기 마무리합니다.